엽. 자, 오늘 오랜만에 짱구 한번 까보자. 우리 샀던 맹구펜.
음. <laughs>
어, 드디어 까보네 이거. 짱돌. <laughs> 유통기한 지났을라나 이거? 산지 너무 오래됐어 이거. 아, 치. 복미선씨.
어,
복미선씨가 나와버리네.
명찰이야?
그런가 봐. 이름이랑 엠비티아이 적을 수 있어.
응. 아이씨.
공룡 짱구. 약간 일시, 일시, 오, 뭔데? 공룡 용산가 봐.
귀여워.
어, 귀여워.
어허이.
세워놓자. 짠. 세워놓고, 그 다음은 자전거 짱구. 짠.
<laughs>
귀여워.
어,
요거는 간단하게 꼽는 건가 봐. 이렇게. 이렇게네.
어,
간단한데?
응.
어휴. 이거는 메모지.
어, 귀엽다.
포스트잇 같은 거. 이거 쓸래?
응,
얘는 딱 정석적인 느낌인데?
응, 응.
연하지도 않고. 아이씨. 자, 줄게 이거. <laughs> 그리고 이것도 필요하면 쓸래 이거?
예.
그냥 파우치야 이거. 짱구 파우치.
오, 좋지.
어, 뭐야 이거. <laughs> 꿍댕이. 올라 올라. 자, 이제 메인이다 메인. 오늘의 하이라이트들. 짠! <laughs> 가족 사진 짱구다.
<laughs> 어.
빨리 뜯어보자.
빨리 뜯어보자.
먼저 신형만이랑 짱구.
응.
오!
오.
<laughs> 신형만 어찌하여 목만 오셨어.
응. <laughs>
오, 이것 봐.
이야.
가족 사진 찍는다고 맞지? 이게 딱 차려입고 짱구도.
음.
어우, 신형만 키 너무 큰데?
<laughs>
살짝 물러나놓고 다음은
짠.
복미선이랑 짱아 까보자. 아, 하나구나. 이렇게.
이건 되게 완제품스럽게 왔다.
와. 아, 이거 봐.
이야.
짱아 봐.
짱아 더 차려입었어.
그러니까 어, 이뻐. 야, 디오라마 의자.
음.
이건 딴 데 써먹을 수도 있겠는데?
응.
짠. 아, 너무 이쁘다.
어, 너무 이쁘다. 근데 이거 뭔데?
투버튼인데 한 개 열었네?
<laughs>
야, 깔롱 움직였는데? <laughs> 아, 이거를 이번에 내가 새로 산 턴테이블 한번 올려볼까?
아, 좋아.
돌려볼까?
응.
<laughs> 너무 웃긴데 이거 근데?
어, 뭐야?
야, 이제 한 바퀴 돌았다. <laughs> 이야.
어.
돌아가니까 등만 봐야 되네. <laughs> 다시 돌아와. 앞모습을 보여줘.
아, 근데 이 네 가족 너무 예쁘다.
그치, 뭔가 뭉클하다.
응.
이제 이 가족을 여기 장식장에 잘 보이게 해놓으려고.
응.
자, 이번에는 뭐냐? 내가 세계 여행하는 짱구 두 개를 깠거든? <laughs> 내가 뭐가 나왔냐면, 짠! <laughs> 터키 짱구.
아, 아, 근데 이렇게 잘 어울리긴 있나?
<laughs> 이렇게 해서 짠! <laughs> 이거 뭔데 이거?
네. 이거 맹고 콧물 커진 거 아니야?
아씨, 내 콧물.
내 콧물.
이 시리즈가 퀄리티가 너무 좋아. 옷 표현한 거 봐봐.
아니, 이거 달랑거리는 거 너무 킹받아.
그러니까 진짜 콧물 달랑거리는 것 같아. 자, 다음 건 뭐냐?
흰둥이가 보이는데? 아,
짠! 아, 귀여워.
야.
너무 귀엽다. 아, 아 스위스 맞나봐.
음,
아, 흰둥이 너무 귀여워. 아, 진짜 퀄리티 좋다.
음,
와, 흰둥이. 와, 흰둥이 피부 결 봐. 어, 너무 이쁜데? 광석 캐는 건가?
음, 음.
스위스에 광산이 있어? 아, 귀여워.
어, 귀엽다.
이렇게. <laughs> 아, 이 시리즈 너무 귀여워. 이제 얘네들은 다 짱구존에 두자 이제.
음.
이 시리즈가 약간 이런 것들이 있어.
어, 아, 이것도 너무 귀엽다.
이게 스-, 이게 스위스인 것 같고, 이게 한국, 이게 인도, 이게 터키, 시크릿인데 이건 잘 모르겠네.
음, 어, 인도. 음,
그리고 페루.
음.
얘 뭐더라? 얘 알파카 같이 있는 게 페루.
알파카? 어.
그다음 일본, 북극, 남극. 아쉽게도 이거 두 개밖에 없어.
어,
일단은 이 짱구 가족 사진은 여기 안에 장식장 안에 넣고, 얘네들은 짱구존 안에.
좋아.
짠. <laughs> 원피스 삼형제랑 같이 둬야겠다. 이렇게 삼 층, 사 층이 짱구인데 삼 층, 사 층 이렇게. 치이카와가 이제 이 층, 일 층. 짠.
근데 이렇게 놔둬도 되게 잘 어울린다.
맞지?
음.
귀엽다. 그리고 짠, 얘를 여기 이렇게. 아, 너무 이쁘다.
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깡깡인데 이거 이제 봤던 거 기억나?
오. 음.
아, 이게 너무 귀여운 거야. 이 아크릴 너무 가지고 싶었어. 이야, 이쁘지 않아?
음.
짠.
야.
깔꼼. 그리고 짠. 윷놀이하는 짱구 짱아 흰둥이.
어, 귀엽다.
너무 귀엽지 않아 이거?
어.
아씨, 이걸 뭐라 하지? 이젤?
음.
이렇게 해가지고 딱 세워놓을 수 있어. 장식장 앞에 다 둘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좋다.
너무 귀여울 것 같아.
음.
이거는 내가 짱구 굿즈로 사니까 이거를 챙겨주셨어.
음. 어, 귀여워.
약간 이거 비공구신 것 같아.
어, 나 이거 줘. 갖고 싶어.
다, 다 달래.
나 이거.
이거?
응.
이 안에 뭐 들어있지?
어, 똑같은 거네?
아씨, 다 같은 거네?
아, 얘만 하나야?
아, 얘만 하나인 것 같아. 이거 뭐 어디 쓰게?
나 파우치에 붙일 거야.
어, 근데 이거 잘랐어야 되네? 이게 한, 한 개 다 돼 있어 이렇게.
응. 괜찮아.
이것도 하나 가져가.
예. 예.
이거 나중에 나눔해야겠다. 인사할까?
안녕.
안녕.